하바. 오늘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하늘이 빨갛거든요. 근데 있잖아요. 신기한 속보는 뭔지 알아요? 바로 자, 봐봐요, 이거. 이게 제 겁니다. 이거는 오늘 나왔거든요. 한 1시쯤? 한 2시쯤? 제가 볼 때 1시쯤에 이게 나왔어요. 5만 5천만 500만 원 팔고요. 지금 하늘이 빨개요. 못 할 수도 있습니다. 샤이위워 샤이위워 위 앞시에트 와 하피사드 헐 누군가 필요한 결론. 일단 제가 4억이 됐거든요. 오! 새로운 게 떴습니다. 이거는 바꿨었고요. 제 그로우 가든이 너무 재밌어요. 샤이위 이벤트 했나? 오늘 이벤트 한다 그랬잖아요. 아, 제 집을 소개해드리자면, 아, 근데 있잖아요. 봐봐요. 이거 이벤트 있잖아요. 이 세 개 주면은 라쿤이랑 거래한다는 건가요? 저 이거 꼭 하고 싶은데 대집으로 해줬습니다. 오늘이거든요. 최후의 날. 아, 오늘, 왜냐면 오늘 11시까지 게임은 금지거든요. 어제는 그래도 한 2시까지 했거든요. 근데 오늘 뭔가 좀 떨립니다. 샵이 바뀌어서 이 사람들 뭐죠? 아, 바나나. 아. 어? 나 이거 없었는데, 나 이거. 나 이거 없었는데. 샤이위, 샤이위, 워드, 위, upset the wa, upside the hole. 이거 없었거든요. 자, 심고, 이거. 두구두구두구. 나이스! 자, 여기에 또 설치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
돼지 너무 가깝다. 오케이. 우리를 지키는 수호신들. 알았다, 알았다. 제가 두 개의 서버를 만들었거든요. 바로 여기에 두 개의 서버를 만들었습니다. 아, 뭐라는 거야. 저 영어 못 읽어요. 여기 일단 자, 입이 누워서 게임 중이거든요. 저 얼굴 보이죠? 지금 아, 이거 봐봐요. 안녕하세요. 씻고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니 근데 저는 라온이가 좀 싫습니다. 그냥 라온이가 왜 싫냐면 라온이가 계속 자기는 술래를 되면 안 하거든요. 근데 계속 사람들이 놀리기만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면 잠깐만, 저는 왜 걔가 싫냐면 라온이 TV라고 어쩌고저쩌고 카피바라 뭐 앞에 있는 게 있거든요. 근데 걔는 제가 왜 이렇게 싫냐면 술래잡기를 하거든요. 근데 술래를 안 해요. 사람들이 놀리면서. 그래서 걔가 너무 싫습니다. 자, 그다음 라온이는 또 계속 라온이 제가 급식실 빨리 먹으면 제가 학원을 가거든요. 라온이랑 같은 학교예요. 아, 같은 학원이에요. 근데 라온이가 계속 4교시 돼서 저 3학년이거든요. 수요일은 4교시거든요. 근데 잠깐만요. lag 걸린다. 제가 빨리 먹으면은 라온이가 그 인형 던져요. 제가 인형 가지고 있는 엄청 작은 인형이거든요. 급식실에. 근데 그거 계속 같이 밥 먹으러 가는데 계속 던져요, 인형을. 진짜 너무 싫어요, 쟤. 아, 진짜. 그다음 또 라온이가 너무 싫고요. 자, 일단 지우고. 자랐나? 아직도 안 자랐네. 저는 또 아니 진짜 라온이가 너무 싫어요.
제가 일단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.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. 아, 이걸로 해보려 했거든요. 아, 근데 샵이 왜 안 바뀌어요? 바뀌었었나? 일단 이것부터 다 사고요. 샤이비 워더. 샵이 바뀌었나? 왜 이렇게 샵이 안 바뀌는 느낌이지 뭔가? 이상하다. 일단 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 30. 저 이거 처음 얻어보거든요. 30번 주겠습니다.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자, 일단 이제 뭐 영상 마무리하고 이따 영상 보세요. 업로드 됩니다. 업로드 되고 그거 보세요. 라온TV가 무엇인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일단 그럼 안녕.